자, 여러분들이 내가 삼 차 매도가를 말씀을 드릴 거야. 이제부터는 위로 갈 거니까. 자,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들은 나한테 좋아요를 눌러줘야 돼. 왜? 내가 오늘 맥점에서 또 추천드렸잖아. 이거 나왔을 때 에이치엘비 간암신약 처방 예상 목록에 등재 완료. 이때 내가 오늘 열두 시 저 뭐야 제일 먼저 딱 수급 들어올 때 내가 이거 기사보다 내가 더 빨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야. 주구장창 시그니처 에이치엘비 이거 나오고 난 다음에 한참 뒤에 나왔어요. 요거 요 소식. 자, 그런 다음에 에이치엘비 지금 막 날아가고 있는데 내가 삼 차 매도가를 여러분들한테 줄 건데 여러분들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돼. 자, 여러분들 내가 정말 그래. 육만 원에 딱 내가 일 차 매도가를, 저 일 차 목표가를 줬어. 이 여기를 뚫으면 어디까지 간다? 이 차 팔만 원. 그 다음 어디야? 이제 내가 십이만 원이라는 걸 지금 보여줄 건데 하나 더 누르면 안 나오나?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가야 돼. 아따, 이게 아닌디. 왜 여기는 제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해서 팔만 원으로 나오는데, 자, 여기, 여기를 가보면, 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볼 수가 있겠구나. 자, 여러분, 근데 이걸로 가면 갑자기 몇백만 원이 돼버려요. 여기 가버리면. 어, 이렇게 한번 찍으면 안 나올라나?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십이만 원이 있어. 십삼만 원도 있어요. 자, 여기를 뚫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이게 과학적으로 나중에 증명이 돼. 어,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를 딱 뚫잖아. 여기 육만 원을. 그러면은 과거 매물인 팔만 원으로 가는 거야. 어떤 식으로 갈지 몰라. 그런데 여기를 뚫으면 결국 여기를 가게 돼 있어. 자, 그럼 이 앞으로 가봤는데 여기에 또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찍었잖아요. 근데 이번엔 대세 상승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걸 다 뚫어버릴 거란 말이야. 그럼 그 다음에 어디 있어? 십삼만 원 있네. 이야, 정말 여러분들, 이야, 에이치엘비는 십삼만 원을 갈 친구네. 어. 아따, 여러분들은 에이치엘비가 그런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나한테 좋아요를 눌러줘야 돼? 안 눌러줘야 돼? 자, 좋아요 제대로 한번 누르고 어, 시작해봅시다. 시작과 이제 끝이 같아. 어, 좋아요를 딱 누르고 시작해봅시다. 자, 우리 디에스 가족분들 반갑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오늘 제가 밥 먹기 전에 딱 추천을 드리고 갔거든. 에이치엘비가. 근데 막 오르는 거예요, 계속.
그래가지고 밥을 먹다가 이게 왜 오르지? 어, 자, 저는 차트 보고 추천드린 거야. 어차피 재료는 다 알고 있어. 항암제, 간암 신약 재료는 다 알고 있다고 여러분들. 그런데 언제 올라갈지가 중요했던 거야 사실은. 근데 이게 약간 차트가 내가 이거 왜 이렇게 추천드렸는지 포인트 말씀을 드릴게. 이 에이치피에스피랑 이 흐름 똑같거든요. 내가 그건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요거 봐봐요. 뭐가 있냐면 이거 밥 먹고 보니까 이런 게 있는 거야. 에이치엘비 간암 신약이 미국 보험사 처방 예상 목록에 등재를 시켰대요. 자, 그래가지고 이야, 이게 지금 뭐지? 미국의 처방 예상 목록에까지 이게 등재가 됐다? 어디서 나왔는지가 일단 중요해요. 미국 내 처방을 위해서는 여기 등록이 중요한데, 지금 여기 처방약 급여 관리 업체예요. 그냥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업체예요. 자, 그런데 이 지금 처방약 급여 관리 업체 중에서는 한 세 개의 업체가 사실은 약간 그 신뢰성이 있는 걸 발표를 한다고 우리가 좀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어디, 뭐지 이게? 어디에서 나왔나? 그런데 옵텀 알엑스래요. 그래가지고 여기 어떻게 내용이 적혀 있냐면, 자, 이게 연이어 등재를 했대. 미국 주요 피비엠들이 에이치엘비의 올해 처방 예상 목록에 연이어 등재를 했대요. 자, 피비엠이 뭐냐? 바로 미국 의료보험 시장에서 유통 핵심 역할을 하는 처방약 관리 업무를 하는 업체입니다. 그 등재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최대한 많은 여기에 등재되는 게 중요한데, 자, 여기 보시면 미국의 삼 대 피비엠 중 하나예요. 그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 피비엠 시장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옵텀 알엑스 나오잖아. 어, 그리고 서브유 알엑스도 있대요. 자, 여기 주요 피비엠들이 시판될 것으로 현저히 예상의약품 목록에 포함을 기대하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대요. 옵텀 이건 좀 약간 유명해. 유나이티드 쪽이라. 음. 자, 그래서 이게 지금 향후에 이게 에프디에이 신약허가 받게 되면 다양한 피비엠들 물론 뭐 산하 피비엠들과 뭐 앞으로 협상도 계속 나올 거래. 자, 오월에 좀, 오월 정도 이게 등재가 된다고 하는데 아직도 두 달 더 남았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까지 나왔던 데이터만을 가지고는 사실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정말 내가 중요한 걸 앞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주가라는 게 정말 그래요. 저는 이 종목이 일단은 저기 칠만 원까지, 육만 원까지는 내가 목표가를 잡아놓고, 두 번째는 팔만 원을 잡았어. 이제 삼 차로 가면 내가 얼마 간다 그랬어요? 이거 십이만 원 간다 그랬어요.
일 차 목표가가 육만 원이고 이 차 목표가가 팔만 원이고 삼 차 목표가가 십이만 원이야. 제가 이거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육만 원을 돌파해서 제가 한번 찍어드렸고, 팔만 원에 도달해서 한번 찍어드렸고, 이제 십이만 원에 도달하러 가야 되는데, 자, 이거를 오늘 이걸 잡았어야지 사실은 여러분들이 지금 편안하게 끌고 갈 수가 있는데, 높은 데서 잡으면 또 흔들릴 수가 있잖아. 어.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런 걸 보세요. 지금 이거 보시면 아주 탄탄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뚫고 흐름이 나오고, 여기서도 한번 고점을 또 뚫었죠. 뚫었는데 이렇게 지금 지지를, 지지 상황을 만들고 이거를 또 뚫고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강력하게 오르고 여기까지도 강력하게 올렸는데 여기서는 약간 소심하게 계속적으로 지금 쓸어 담으면서 올려가고 있는 거야. 자, 보시면 이 구간을 약간 크게 보면 그런 흐름을 보실 수가 있어야 돼. 자, 여기서 상승이 크게 나왔어요. 꼬리를 이제 소화하면서. 자, 그런데 여기에서 바닥을 잡죠. 여기에서 고가를 탈환했는데 여기서 팍 올라갈 줄 알았는데 또 내려가. 그리고 잡고 이거를 돌파하면서 또 올라가는데 크게 안 가고 또 내려와. 자, 그런데 이게 앞으로 또 어떻게 됐냐, 요렇게 됐어요. 어, 요, 요거까지 봐야 돼. 오늘 말고 이 전날까지 봐야 돼. 자, 그러면 자, 여기를 지금 뚫으면서 원, 투, 여기 돌파. 딱 여기야. 그러니까 강력하게 여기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기가 지지라인을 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도 크게 안 가. 조금 가다가 또 조금 가다 여기도 고점이잖아요. 삼 고점. 일 번, 이 번, 삼 번 돌파. 그리고 돌파한 후에도 일 번, 이 번, 삼 번 돌파야. 또 크게 가는 거예요, 지금. 또 크게 가잖아. 이건 좀 크게 나왔어요, 오늘은. 자, 그동안은 약간 답답한 주가를 보여줬는데 오늘은 굉장히 강력하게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십이만 원까지는 제가 보면은 도달할 것 같아요. 신약 허가가 되든 안 되든 십이만 원까지는 직행 코스야. 그런데 아, 정말 이 얘기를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자, 이거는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몰빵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십이만 원까지 뭐 이십 퍼센트 먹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자, 주식은 여러분들이 항상 리스크 관리를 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임상이라는 건 아무리 데이터가 좋아서 우리가 어, 요거 될 것 같다, 어, 요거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건 이렇습니다 라고 해서 사실은 나올 수 있는 거는, 이거는 사실 신의 영역이에요.
바이오 전문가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틀리고, 주식 전문가, 저 같은 주식 전문가가 에이치엘비 잘 안다고 해도 내가 아는 거는 이런 것뿐이야. 티센트릭 아바스틴이 원래 주요한 간암 저 항암제 챔피언이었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고, 에이치엘비가 하는 거에서 주요 생존기간 오에스가 최대치를 달성을 했고, 지금 나머지 부수적인 지표들도 굉장히 좋게 나와가지고 지표적으로는 완벽하고, 그러면서 저 임상들을 거치면서 추가적인 데이터를 계속해서 확보를 했잖아요. 저기 그, 저 항서제약이랑 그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도 충분하고, 지금 로비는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모르겠어. 어차피 저 이 미국 신약이 되려면 로비도 좀 필요한 부분도 사실은 있으니까. 자, 그런데 이런 여러 가지적으로 다 좋다고 쳐도 실제로 이게 되고 안 되고는 운의 영역으로 어느 정도 넘어갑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인지를 해주실 필요성이 있어요. 자, 어, 되면, 만약에 이게 되면 그때부터 예를 들어 육십 조까지도 갈 수 있어. 시총이. 삼십 조에서 육십 조까지도 사실은 이게 되면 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되기 전에 많이 올려버렸을 때가 사실은 약간 불안한 부분이 있어. 그럼 많이 떨어뜨려도 된다는 소리잖아요. 여러분들 좀 이해가 가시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지금까지는 흐름이 상당히 좋아. 정말 좋고 데이터 좋고 정말 모든 것들이 맞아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자, 그런데 항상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 거잖아요. 도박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주가가 올라갈수록 이놈이 더 갈 수 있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순 있지만 더 가요. 왜냐면 아직도 시간 많이 남았고 지표들은 완벽하니까 충분히 수급 더 붙어줄 수 있어. 재료가 이렇게 빵빵 하나씩 나올 때마다 재료는 붙어줄 수 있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는 본전 이상은 챙겨야 돼. 예를 들면 뭐냐면 우리 뭐 디에스 가족 여러분들은 여기서부터 내가 다 해줬으니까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이 안에서 내가 다 매수 추천을 여러 번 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게 있어. 아무리 오래 끌고 와서 백 퍼센트를 수익을 냈어. 사만 원에서 팔만 원 되면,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되면 거의 백 퍼센트 수준 나오잖아요. 수익이. 두 배 된 거니까. 그러면 이렇게 온 거는 오케이. 좋아 이거야. 좋다 이거야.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여러분들이 어떤 좀 개념을 가져주셔야 되냐면, 본전, 그러니까 더 크게 먹는 것도 중요해. 그런데 본전만 챙겨요. 본전 챙기고, 실제로 본전을 챙기고 나서 움직여도 여러분들 대박이 나면 괜찮잖아. 예를 들어서 사천만 원이 팔천만 원 됐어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 사만 원에 사천만 원 넣었는데 이것이 팔천이 되면 사천만 원이 더 생기잖아요. 그러면 팔천으로 대박을 노린다 이게 아니라 사천만 원 챙겨두시라고.
그러면은 이거 대박이 나면 먹을 수 있어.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 사월쯤 돼서 악재기사 하나라도 떠가지고 예를 들어서 막 십오 퍼센트 떨어져요. 그러면서 이게 안 된다는 소리가 나면 그때부터 흔들리기 시작하는데, 그럴 때 막 내 매수가를 위협하거나 이러면 굉장히 이거 멘탈이 엄청나게 깨지면서 먹을 것도 못 먹는 상황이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더 갈 수 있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투자를 지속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구조를 짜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론 이러신 분들이 있지. 나 정말 오랜만에 이 에이치엘비 영상을 보는데 두식님 거 보는데요. 자, 다 좋다 이거예요. 근데 나는 크게 먹고 싶습니다. 그래요. 그, 그런 분들 알아서 하시고. 하지만 우리가 정말 좋은 면도 있지만 혹여라도 있을 리스크 때문에라도 우리가 분산 투자도 하는 거고, 혹여라도 있을 것 때문에 나눠서 분할 매수도 하는 거고, 나눠서 분할 매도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원칙을 반드시 어떤 종목에서 대박이 난다고 할지라도 지키고 가는 사람들이 자금을 유지하고 앞으로 더 어떤 먹거리는 계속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서 충분하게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길로 가는 것이지, 계속해서 어떤 도박성을 여기다 넣으면 결국 시장에서 아웃이 돼버립니다, 여러분들. 그것만 여러분들한테 하나 당부 드릴게. 너무 좋고 재료 좋고 지표들도 너무 좋아. 실제로 지금 시장 분위기까지도 너무 좋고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이라든지 뭐 이런 분위기라든 게 절대로 지금 그냥 흘려버릴 정도의 어떤 분위기가 아니야. 실상은 거의 뭐 항암제가 나오는 정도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리스크는 반드시 제약바이오잖아요. 음, 리스크를 그래도 어느 정도, 예를 들어 진짜 욕심이 있다면 예를 들어 사천이 팔천 됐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아니면 한 뭐 오천 했는데 뭐 일억 됐어. 그러면 최소한 내가 오천을 투자를 했으니까 그래도 절반이라도 뭐 이천오백이라도 내가 챙겨놓고, 왜 이천오백 여, 여기서 일억이 됐으면 여기서 이천오백 챙겨야 또 칠천오백 남잖아. 그렇게 매매를 하시거나 그렇게 끌고 가시라고 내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음. 자, 그것만 내가 당부할게. 뭐 이 종목은 앞으로는 좀 내가 볼 때는 그냥 이거, 이거 십이만 원의 매물대가 있거든요, 여기에. 아, 여기 조금 더 크게 가보면 이쪽에 내가 예전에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에 있어. 여기가 지금 여기가 아니죠. 너무 가격이 큰데 이거.
자, 이거 내가 지금 이거 제가 원래 그래서 차트를 볼 때는 사실은 저는 핸드폰으로 보거든요. 정말로. 왜냐하면 에이치티에스에서 이걸 다 못 담더라고요. 이 흐름을. 왜냐면 이게 전 고점 매물이 어딘지 봐야 돼. 여기 내가 팔만 원 때문에 팔만 원 간다고 이 차 매도가를 해준 거예요. 여기 매, 여기 가잖아. 어. 내가 처음에 어떻게 말씀을 드렸습니까? 처음에 육만 원이라는 매도가는 어디서 잡은 거야? 여기서 잡은 거야. 여기까지 논다예요. 여기, 여기 찍어놨으니까. 그럼 두 번째는 팔만 원까지인 거야. 그런데 이 다음이 중요하다는 거지. 자, 여러분들이 내가 삼 차 매도가를 말씀을 드릴 거야. 이제부터는 위로 갈 거니까. 자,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들은 나한테 좋아요를 눌러줘야 돼. 왜? 내가 오늘 맥점에서 또 추천드렸잖아. 이거 나왔을 때 에이치엘비 간암신약 처방 예상 목록에 등재 완료. 이때 내가 오늘 열두 시 저 뭐야 제일 먼저 딱 수급 들어올 때 내가 이거 기사보다 내가 더 빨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야. 주구장창 시그니처 에이치엘비 이거 나오고 난 다음에 한참 뒤에 나왔어요. 요거 요 소식. 자, 그런 다음에 에이치엘비 지금 막 날아가고 있는데 내가 삼 차 매도가를 여러분들한테 줄 건데 여러분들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돼. 자, 여러분들 내가 정말 그래. 육만 원에 딱 내가 일 차 매도가를, 저 일 차 목표가를 줬어. 이 여기를 뚫으면 어디까지 간다? 이 차 팔만 원. 그 다음 어디야? 이제 내가 십이만 원이라는 걸 지금 보여줄 건데 하나 더 누르면 안 나오나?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가야 돼. 아따, 이게 아닌데. 왜 여기는 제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해서 팔만 원으로 나오는데, 자, 여기, 여기를 가보면, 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볼 수가 있겠구나. 자, 여러분, 근데 이걸로 가면 갑자기 몇백만 원이 돼버려요. 여기 가버리면. 어, 이렇게 한번 찍으면 안 나올라나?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십이만 원이 있어. 십삼만 원도 있어요. 자, 여기를 뚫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이게 과학적으로 나중에 증명이 돼. 어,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를 딱 뚫잖아. 여기 육만 원을. 그러면은 과거 매물인 팔만 원으로 가는 거야. 어떤 식으로 갈지 몰라. 그런데 여기를 뚫으면 결국 여기를 가게 돼 있어. 자, 그럼 이 앞으로 가봤는데 여기에 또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찍었잖아요. 근데 이번엔 대세 상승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걸 다 뚫어버릴 거란 말이야. 그럼 그 다음에 어디 있어? 십삼만 원 있네. 이야, 정말 여러분들, 이야, 에이치엘비는 십삼만 원을 갈 친구네. 어. 아따, 여러분들은 에이치엘비가 그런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나한테 좋아요를 눌러줘야 돼? 안 눌러줘야 돼? 자, 좋아요 제대로 한번 누르고 어 시작해봅시다. 시작과 이제 끝이 같아. 어 좋아요를 딱 누르고 시작해봅시다.